네, 안녕하세요. 복덩이 부동산 공인중개사 류동현입니다. 오늘은요, 동산동, 네, 스타필드 바로 맞은편에 위치한, 동산동에 위치한 다세대 빌라 복층형, 가장 높은 탑층 복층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현관 전실, 네모반 듯하게 되어 있는 현관 전실을 들어오시면은 네, 총 세 칸의 신발 수납장과 삼면동 중문이 네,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일괄 소등 버튼이 현관 전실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현관 전실로 들어가 보시면은 정말로 깜짝 놀라실, 정말로 넓은, 넓어도 너무 넓은 아침 햇살이, 아침 햇살이 들어오고 있네요. 네. 자, 넓다란 거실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자, 쭉 넓은 거실 모습, 넓은 거실 모습 보고 계십니다. 네, 지금은 아침 여덟 시, 아침 여덟 시라 햇살이 너무 잘 들어오죠? 보이시죠? 이 창문에 이렇게 곳곳에 창호가 많이 채광 좋게 설치되어 있는데, 아, 좋네요. 네, 요 아침 햇살만 봐도 힐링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복덩이가 소개시켜드리는 매물은요, 방 세 개, 욕실 두 개, 네, 그리고 앞이 훅 트인, 앞이 훅 트인 거실에서 보이는 앞이 훅 트인, 네, 전망을 갖고 있는 고양 스타필드 맞은편 동산동에 위치한, 네, 아, 정말 아침 햇살이 너무 좋네요. 네.
방 세 개, 욕실 두 개, 복층형 넓은 거실을 갖고 있고 일체형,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 빌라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 복층 같은 경우는요, 층고가 이렇게 보시면은 아, 샹드릴레 <laughs> 예, 이런 거실 조명등이 이렇게 이쁘게 자리 잡고 있고요. 네, 그리고 원목과 이 벽돌 내부 마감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전체적인 거실 모습 보여드리고 있고요. 네, 아, 정말 네모 반듯하니 햇살이 아침 여덟 시인데 정말 잘 들어오죠. 네, 그리고 맞은편에 맞은편 제가 돌아서 여기는 계단이 보이고요. 여기 계단 보이시죠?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그리고 정말로 길게, 네, 길게 이어진 주방. 주방 모습 보이시죠? 쭉 이어졌죠? 상부장도 화이트 이렇게 쭉 이어져 있고, 밑에는 예, 진 그레이 계통으로 하부장이, 그리고 도시가스 상하수도 인입으로 삼 구 가스레인지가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네, 양문형 냉장고 두 대, 아니면 양문형 냉장고, 어, 김치 냉장고 이렇게 두 대를 넣을 수 있는 자리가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 마찬가지로 여기도 예, 상부장이 냉장고 위에 먼지 쌓이잖아요. 먼지 쌓이지 않게 이렇게 네, 정말로 넉넉한 양문형 냉장고 자리 위에 자리한 수납 공간까지, 그리고 요 럭셔리하고 깨끗해 보이는 요 상부장. 아, 요 black and white 정말 좋네요. 네, black and white. 네, 야, 정말 꼼꼼하게, 예, 뭐 이쁜 그릇들, 네, 이런 데다가 수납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층고가 굉장히 높아요. 네, 층고가 굉장히 높아서 제가 손을 들었는데도 닿질 않아요. 천장이 닿지 않았던 건 처음인 것 같아요. 네, 자, 요 널따란 주방 모습, 그리고 음식 조리하시잖아요. 환기창, 예, 이중창으로, 이렇게 이중창으로 환기 잘 되게 주방 환기창도 되어 있고, 요거 네, 티비 보실 수도 있고 라디오 들으실 수 있고 시간도 체크할 수 있는, 지금은 오전 여덟 시 사 분. 목소리, 복덩이 목소리가 살짝 잠겼는데 복덩이는 항상 일곱 시 반에 출근을 해서 이렇게 아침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전체적인 주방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주방 상부장, 하부장, 싱크볼, 가스레인지 삼 구, 넉넉한 수납 공간, 그리고 이렇게 파세코 후드까지, 네, 깔끔하게 깨끗한 주방 모습 보여드렸는데 바로 옆에, 그렇죠, 우리 주부님들 좋아하시죠? 보조주방 내지 다용도실. 네, 이렇게 길게 정말 아파트처럼 나왔어요. 네, 그리고 다용도실 거실, 아니, 다용도실 창이 크게 자리 잡고 있어서 환기 정말 잘 될 것 같고, 요 위에는 네, 빨래걸이 이렇게 위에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린나이 가스보일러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요 방, 일 층에 위치한 요 방, 일 층에는 안방 하나, 작은 방 하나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자, 안방으로 한번 가보시죠. 아, 요런 아트윌도 정말 엣지있게, 네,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 살짝 가는 길에 저 샹드릴라, 예, 저거 한번 조명도 한번 다시 보여드리고, 자, 안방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층, 해당 층에 있는 메인 안방. 자, 와, 아침 여덟 시에 이렇게 햇살이 너무 잘 들어오면은 왜 좋잖아요. 그래서 햇살이 잘 들어오는 집, 채광 좋은 집 찾으시는데 안방에는 넉넉하게, 네, 넉넉한 수납 붙박이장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붙박이장 열어보겠습니다. 자, 네, 네, 고급스러운 붙박이장, 네, 시공이 되어 있네요. 총 네 칸인데 여기 아마 열 자 이상 되는 붙박이장이 시공이 되어 있고, 안방에서도 숲세권, 네, 아우, 눈이 부시네요. <laughs> 네, 햇살 가득한 안방 모습, 네, 보이고요. 자, 전체적으로 안방의 모습, 붙박이장 시공되어 있는 모습 보여드리면서, 네, 아, 요런 것도 있죠. 콘센트 이 구, 또 이 구, 그리고 티비 다이, 예, 티비 연결선, 인터넷선, 온도 조절기, 네, 온도 조절기도 시공이 되어 있고, 안방 옆에는 바로 네, 깨끗한 깨끗한 해당층 욕실 모습 보이시고 계십니다. 네, 비데가 설치되어 있네요. 깨끗한 비데, 그리고 화이트 톤으로 시공이 되어 있는 해당 층의 메인 욕실. 아, 깨끗하네요. 그죠? 깨끗한 상태의 욕실 모습. 자, 그럼 돌아서 여기 보이시죠? 여기가 아까 현관, 제가 들어온 현관 전실 모습, 그리고 현관에 있는 신발 수납장까지. 그리고 저는 복덩입니다. <laughs> 네, 자, 그러면은 안방 보여드렸고요. 해당 층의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전체적으로 다 네모 반듯한, 네모 반듯한 방이고요. 그리고 아까 주방과 연결된 다용도실, 요 중문이 설치되어 있네요. 네. 그리고 사생활 보호되는 이중창문, 요 이중창문도 이렇게 네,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자, 여기 다용도실, 그리고 두 번째 방의 옆모습, 들어오는 입구까지 보고 계시고요. 자, 해당 층은 이렇게 넓은 거실과 주방, 넓은 거실과 주방 모습, 그리고 안방, 그리고 붙박이장. 네. 그리고 정말로 햇살 가득 들어오는 거실. 네, 거실 모습 보고 계십니다. 자, 아, 이렇게 길게, 예, 이런 긴 채광창이 이렇게 돼 있는 게 진짜 무슨 단독 전원주택에 있는 집 같아요. 그죠? 요 느낌만 보면은. 하지만 요거는 빌라 복층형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네, 요 계단을 한번 이따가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저렇게 이렇게 테라스처럼 되어 있는 요 계단 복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시죠.
멋진 레스토랑, 영화에 나오는 레스토랑처럼 계단이 되어 있네요. 자, 올라가 보겠습니다. 짜잔. 네, 예. 복층으로 올라왔는데 복층의 전체적인 모습 보여드릴게요. 어, 네, 이렇게 여기다가 제가 봤을 때는 업무, 저 앞에다가 컴퓨터 책상 놓고 업무 보시고 환기창, 네, 채광창도 정말로 곳곳에 많이 시공이 되어 있어서 좋은 것 같고, 야, 요 압도적인, 네, 압도적인, 예, 복층의 모습. 아, 그리고 층고가 넉넉해요. 저, 자, 저를 보시죠. 요 지붕, 지붕 요 기울기 때문에 살짝 저 끝쪽으로 가면은, 네, 끝쪽으로 가면은 조금 기울어져 있는데, 움, 움직이는 동선은 제 키가 백팔십오인데도 넉넉해요. 네, 넉넉하다는 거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제 얼굴도 보여드립니다. <laughs> 네. 자, 다시 한번. 자, 해당 층 복층에서 내려다보는 거실 모습. 층고가 오 미터, 육 미터, 칠 미터, 한 칠 미터 오십 정도 될 것 같네요. 네. 엄마 내려갈게요. <laughs> 이렇게, 그죠? 자기야 금방, 금방 내려갈게. 이렇게 여기서 충분히 소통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아, 네. 복층에서도 이렇게 거실에 있는 모습을 다 볼 수가 있다는 거. 네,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저 계단 옆에 저 공간에는 여기다가 컴퓨터 책상 놓으시고 여기서 이렇게 업무를 보실 수 있게 업무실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기는 테라스로 나가는 공간에 잠시 후에 제가 꼼꼼히 소개를 시켜드리고, 여기도, 여기 보이시죠? 자, 제가 서 있는 발에서부터 굉장히 널따란 복층의 거실 모습, 그리고 요 지붕의 기울기 때문에 조금 낮긴 한데 여기다가도, 자, 여기서부터 쭉 올라오시면 한 대략 일 미터 정도 되는 요 공간, 네, 요 공간에다가, 네, 겨울, 예, 지금은 여름이잖아요. 겨울 옷들, 예, 짐 같은 것들 졌다가 차곡차곡 넣어두면은 굉장히 많은 수납 공간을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복층의 방으로 들어가. 아이고, 넓다. 너무 넓다. 넓어도 너무 넓네요. 그죠? 네모 반듯하게 시공이 되어 있는 요 복층의 방, 그리고 저기도 마찬가지로 네, 붙박이장, 네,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아, 여기는 아이들이 참 좋아할 것 같아요. 저 보세요. 채광창. 네, 전체적인 모습. 네, 전체적인 모습. 아, 저기도 엄청난 수납 공간으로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진짜로 그 요즘 많이 지어지는 그 전원주택 일, 이 층짜리 그 느낌이에요. 지금 이 집은 빌라인데 그 느낌이 나는 빌라. 네, 그리고 층간소음 걱정 없게 여기서는 아이들이 마음껏 복층에서 뛰어놀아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아침 여덟 시 햇살 들어오시는 것도 보이시고요. 네, 그리고 복층의 전체적인 모습 보여드릴게요. 아, 네, 곳곳에 수납 공간, 네, 정말 많고, 요 복층에도 욕실이 있다는 거. 네, 요 복층은 아이들이 거의 점령할 것 같아요. 그죠? 네, 아, 굉장히 좋아할 것 같고. 자, 오늘 복덩이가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는 복층의 테라스로 나가보시겠습니다. 자, 여기를 문을 열고, 네, 아, 진짜로 아, 네모 반듯하면서 한 네 평 이상, 네 평 정도 되는 확 트인 전망을 가진, 네, 확 트인 전망을 가진 테라스의 모습 보고 계십니다. 네, 아, 맞은편에도 저렇게, 예, 이용하시고, 어, 저렇게 사생활 보호되게 나무로 된 사생활 보호 벽을 세워두시면 좋을 것 같고, 아, 여기서 예, 이제 지금부터 시작이죠. 예, 아이들하고 가족들하고, 네, 여기서 나의 테라스, 우리 집 테라스에서 놀러와. 테라스에서 뭐 치맥이나 삼겹살 꺼 먹자, 고기 꺼 먹자. 아이들 여기다가 풀장, 네, 풀장 설치해주고, 네, 어닝 위에다 설치해주시면은 완전 여름에 아, 어디를 나갈 필요가 없는데, 물론 나가면 좋지만 우리 집이 이런 멋진 테라스를 갖고 있는데, 그죠? 이런 멋진 테라스를 갖고 있는데, 아, 여기서 진짜 사랑하는 와이프와 커피 한 잔 분위기 잡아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테라스까지 보여드렸고요. 테라스. 자, 여기 붙박이장, 그리고 방 모습, 방 모습도 한번 다시 보여드리고요. 네.
그리고 욕실 모습. 자, 그리고 넓은 넓은 복층 거실 모습. 그리고 테라스로 나가는 저 문도 보이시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계단 옆에 업무, 업무 보실 수 있는 공간. 네, 여기도 충분히 컴퓨터 책상 아주 한 삼 미터 정도 되는 거 이렇게 길게 길게 놓으시고, 책상을 이렇게 길게 딱 놓고 책상 컴퓨터 놓고 모니터 두고 업무 보시면서 채광창도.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집의 가장 하이라이트죠. 높은 층고를 가진 복층형 빌라 소개시켜드리면서 요 정도 전망은 나와야 되지 않나, 요 정도 채광은 나와야 줘야지 저 복덩이가 이렇게 좀 목에 힘을 줘가면서 어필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요 조명등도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아침부터 열심히 일하는 복덩이고요. 어, 언제든지 어, 제가 오늘 보여드린 동산동에 위치한 요 복층 빌라 방 세 개, 욕실 두 개, 넓은 거실, 넓은 주방, 주방 옆에는 보조 주방 있고요. 그리고 언제든지 아이들과 뛰어놀 수 있는 넓은 테라스, 그리고 복층에 방 하나, 욕실 하나, 거실이 두 개. 네, 자, 오늘 도, 복덩이가요, 동산동에 위치한 어, 빌라 소개시켜드렸고요. 요 빌라는 스타필드에서 걸어서 오 분 거리입니다. 그리고 농협 하나로마트도 걸어서 오 분 거리입니다. 얼마나 편하겠어요. 서울 나가실 때 바로 요 길로 쭉 나가시면 바로 은평구입니다. 언제든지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은 이사 계획이 있으시다면 꼭 전화 주셔서 저 복덩이가 꼼꼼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도 활기차고 행복한 하루 시작되시고요. 우리 집에 놀러와!